지식경제부와 플랜트 업계가 플랜트와 해외 자원 개발을 연계해 동반 진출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어제 63빌딩에서 개최된 플랜트 업계 CEO 포럼에서 유관기관과 기업들은 자원개발 확대에 따른 플랜트 업계의 수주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서 수출입은행, 무역보험공사를 비롯한 금융지원기관들도 전년 대비 확대된 금융지원 계획을 밝히며 플랜트 기업의 수주 활동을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홍석우 지식경제부 장관은 지난해 플랜트 수출 확대에 기여한 업체 관계자에게 표창장을 수여하고 석유 이후 시대를 기업들이 잘 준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테러는 결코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테러에 핵이 이용된다면 이는 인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가져올 것입니다. 핵테러, 지금 우리 앞에 현실입니다. 우리는 인류가 목도한 이 비극적 상황에 대해 함께 모여 위험성을 평가하고 논의해야 한다. 이후 인류는 핵의 평화로운 이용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And we know that there is unsecured nuclear material across the globe. To protect our people, we must act with a sense of purpose, without delay.
프라하 선언을 계기로 열린 2010년 워싱턴 핵안보 정상회의. 이는 핵안보 강화의 필요성을 공유한 자리였습니다.
테러리즘 중에서도 가장 강호한 형태는 바로 핵무기를 사용한 테러일 것입니다. 핵테러를 막기 위한 국가 간 긴밀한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합니다.
그리고 2012년 세계 50여 개국 정상과 4개 국제기구 수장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핵 비확산 조약을 성실히 지키는 나라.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대한민국에 모여 핵테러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한 실천 방안을 논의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 서로 다른 인종, 서로 다른 생각. 하지만 70억 모두가 함께 바라는 단 하나. 그것은 평화입니다. 2012년 더 평화롭고 안전한 세계가 시작됩니다. 2012 서울 핵안보 정상회의.